자, 우리 조금 전에 나와 아빠가 함께 달팽이를 기르게 된 이야기를 읽어보았어요. 자, 이렇게 글을 읽고 난 다음에는 읽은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항상 국어책에는 이렇게 질문이 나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잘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내용을 잘 이해한 거예요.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답이 뭔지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시 앞으로 책을 넘겨서 한 번 더 읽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달팽이 기르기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했어요. 첫 번째 문제예요. 나는 아빠와 함께 달팽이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 공원을 산책하다가 아빠 이게 뭐예요? 달팽이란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달팽이를 어떻게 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기르고 싶다고 했어요. 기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음 날 아빠가 집에서 기를 수 있는 달팽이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나는 달팽이를 만지면서 어떻다고 생각했어요? 딱딱한 돌멩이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달팽이는 놀라면 어떻게 한다고 했을까요? 네, 껍데기 속으로 숨어서 꼼짝도 안 한다고 했어요. 껍데기 속으로 숨는다고 했어요. 우리는 그 달팽이의 껍데기를 달팽이 집이라고 하죠. 이러고서 깜짝 놀라면 쑥 숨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깜짝 놀라면 쑥 숨어버리고, 괜찮은지 술술술술 나와서 살펴보고 놀라지 않으면 자기 갈 길을 가는 달팽이에요. 자, 그래서 달팽이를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아빠가 플라스틱 통을 준비하고 달팽이 집을 만들어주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달팽이를 위해서 달팽이 집 속에 무엇을 만들어서 넣었을까요? 네, 맞아요. 달팽이가 좋아하는 풀을 넣어 주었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그림을 한번 볼까요? 우리 1학년 어린이들이 1단원에서 바른 자세로 읽기를 배웠던 것처럼, 자, 허리를 펴고 다리를 가지런히 내려놓고 어깨를 펴고 책을 들고 읽고 있어요. 이렇게 읽는 연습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연필 박사님이 알려주시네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읽어요. 지우개 박사님이 알려주시네요. 또박또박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요. 또박또박 큰 소리로 달팽이 기르기 꼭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우리 그 다음 203쪽 정리 활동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 단원에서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낱말을 모아서 문장을 만들어요. 누가 무엇을 한다 라는 문장을 만들기로 했어요. 그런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 다시 그림을 보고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강아지가 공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공을 굴리고 있는지 공을 차고 있는지. 자, 두 번째 그림이에요. 나비가 꽃에 앉아 있어요. 나비가 꽃을 찾아 날아왔어요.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보기에 나온 말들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떤 말이 보기에 들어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꽃잎에 강아지가 앉았습니다. 굴립니다. 나비가 공을. 자, 그럼 먼저 첫 번째예요. 강아지가 찾아야 되겠죠? 강아지가 무엇을요? 공을. 그럼 공을 앉았습니다예요. 굴립니다예요. 네, 굴립니다예요. 자, 그럼 보기를 따라서 한번 써볼까요? 강아지가 공을 굴립니다 를 쓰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예요. 나비지요. 나비가를 찾아야겠어요. 나비가 어디에? 꽃잎에 굴립니다예요. 앉았습니다예요. 앉았습니다예요. 한번 써볼까요? 나비가 꽃잎에 앉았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만든 문장 읽어볼게요. 강아지가 공을 굴립니다.
나비가 꽃잎에 앉았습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었어요. 이거 잘 만들 수 있으면 우리 친구들 공부 정말 잘한 거예요. 마지막이요. 우리 사진 보고 문장 만들기 연습 많이 하면 좋다고 알려줬죠. 그것처럼 여기 사진을 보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아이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웃고 있습니다. 엄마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엄마도 웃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엄마도 웃고 있습니다. 사진 속에는 누가 누가 있어요? 엄마와 아이가 웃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친구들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찍은 사진 있나요? 그런 사진 꺼내놓고 이렇게 문장 만들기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1학년 국어 공부를 정말 잘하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